안녕하세요, 까리한자덕입니다. 자, 이제 벚꽃이 폈는데요. 그런 의미로 제가 동촌유원지에서 출발해서 그 도동 측백나무숲 갔다가 뭐 율하체육공원 등 이제 그런 벚꽃이 핀 그런 장소를 위주로 한번 제가 라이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정말 좋네요. 가만히 있으면 조금 춥고 자전거를 타면서 움직이면 어, 좀 더운 그런 날씨입니다. 네, 사계절 내내 이렇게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맨날 자전거 타고 라이딩도 하고 좀 여행도 다니고 이래 여러 가지 할 텐데, 아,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저는 지금 그 빈님을 뵈러 지금 동촌유원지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벌써부터 벚꽃이 보이죠? 아, 설렙니다, 정말. 아. 자, 지금 이제 동촌유원지로 진입했습니다. 아, 예, 벚꽃들이 정말 많이 보이네요. 아직 만개한 건 아닌데 이제 며칠만 더 있으면 정말 꽃이 많이 필 겁니다. 네. 아, 아, 날씨 정말 좋네요. 아, 평일이 이 정도인데 여기는 진짜 주말 되면 사람들이 터져나가요. 네, 날씨가 좋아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런 휴양지로 놀러 오고 있습니다. 저는 집 앞이라서 뭐 맨날 가지만요. 아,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네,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보이네요. 자, 이제 이 해맞이 다리를 건너고 이제 여비님을 만날 겁니다. 자, 만나서 이제 라이딩을 출발할게요. 자, 건너편을 보니까 벌써 벚꽃이 정말 이제 많이 필 기세가 보입니다. 네, 좀만 더 있으면 많이 피겠네요. 네. 일단 다리 건너기 전에 간단하게 구경이나 조금 해야겠습니다. 네, 여기가 정말 많이 폈네요. 네.
아, 얼른 달리고 싶습니다. 아, 이 다리만 건너면 되는데, 아, 빨리 건너서 이제 자전거 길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다 건넜네요. 와, 생각보다 진짜 많이 폈습니다. 와, 예, 정말 아름답네요. 아, 아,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어, 정말. 야, 평일인데도 마침 주말 같습니다. 예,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예. 자, 먼저 도착해서 지금 빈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빈님이 오셨습니다. 출발했습니다.
하시는데?
일주일 뒤에는 올 줄 알았는데
<laughs> 안 오고 씨.
할만해요, 이거. 한 명은 지금 그거 하는데
아, 제 아는 동생 그 흰 색깔 그 비슷한 거 고글하고 같이 이렇게 된 거. 여, 여름 때는 진짜 헬멧 못 쓰겠어요. 그냥 일반 헬멧도 찝찝한데. 어, 거기 그때는 야라.
장난 아니죠.
예. 진짜 이거, 아, 여기가 측백나무 숲이에요. 아, 스카토. 이게 아무래도 트랙바이다 보니까 아무 좀 장거리 타신 분들한테는 안 맞죠.
예, 운동하는 게
좀 여러모로 좋은, 딱,
그 짠마라톤 안 짠 다 딱딱 바로 앞이니까
음, 거기서 한 번씩 사진 찍고 막 이러는데.
이제 바뀌어가지고
예. 레이싱용이라 이게 좀 구성은 좋아졌는데 이게 베어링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예. 어.
와, 이거 벚꽃이야?
네. 좀, 좀 괜찮아요. 그 옆에 나무까지 걸려가지고
네. 가방끈 좀 어떻게 해야겠네. 아, 여기 가는데 이제 나무까지 걸려가지고.
시행령이 킨지도 모르는, 모르는 상태에서
하.
계속 속도 밟아주면서 이게 맞는지
팔아가 뭐 가정용으로.
가정용을 좀 필요한 것 같고,
<laughs> 굳이? 바깥에 많은데. <laughs>
로터가 제일 심하게 부고
로터. 옻골마을 도착.
오늘은 오늘 나온다. 이제 사람도 없고
에. 아마 평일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어, 평일에도 카, 카페 오이 이것도 없었고.
여기도 멈췄고
에. 그럼 저것, 저 빨간색 저것도 처음 보는 것 같고. 아, 어, 뭐가 알게 모르게 좀 바뀌었네.
옆에 이제 하우스타워 하고 투의 폴딩 방식입니다.
응, 응. 음, 오, 그럼 꽤 좋은 거 쓰시네. 일단
삼, 사천 원 더 비싸죠. 한대 뽑으러 갈까요? <laughs>
까요?
보면은 뜯어가지고
네. 음, 이게 맞나?
아 여기 다시가 있네요.
어? 차라리 저기서 찍을까요?
어디요?
저, 저, 저거.
어, 정지 안내 맞죠?
예. 음.
아, 안내 때문에 추가할 수 있네요.
로드 타시는 분들 기준에
그러다 보니까 뭔가 마일리지가
줄어드는.
많은데 삼 미터 하고
그나마 무거운 전망도 있고. 내가 고자가 된다 이 말인가? <laughs> 오히려 좋아?
어우, 이, 어, 오를 찍고 있는 사람을 찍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시는 분 모르시겠네.
오, 갑자기 추워지는데요? 아. 만약 제가 원래 이른 아침이 제일 춥고요. <laughs> 네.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쵸. 뭔가 오사공은 이제 눌리는 느낌이고,
음.
일부러 이렇게 페달에 탁 달라붙는 느낌이에요.
울려댔어 사이렌. 텅 빈 길거리엔.